안녕하세요. 환경공학 박사 박성우입니다. 저는 삼십이 년 동안 쓰레기 처리와 분리배출을 연구해 왔는데요. 최근에 많이들 깜짝 놀란 일이 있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치킨 뼈의 살점과 뼈를 분리해 버리지 않아서 과태료를 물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최근 한 네티즌이 에스엔에스에 이런 황당한 경험을 올렸는데요. 분리수거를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까다로운 규칙 때문에 과태료까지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글에는 무려 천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고, 이를 시작으로 분리수거 때문에 예상치 못한 과태료를 맞은 경험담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황당한 과태료 인증 릴레이가 이어진 겁니다. 강아지 토사물을 닦은 휴지를 일반 쓰레기로 버렸다가 과태료를 낸 사례, 대파 뿌리에 묻은 흙을 털지 않고 배출했다가 벌금을 물게 된 사례, 라면 스프 포장지에 남아있던 분말 때문에 과태료를 부과받은 사례까지. 이런 억울한 상황을 겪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그 방법을 하나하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억울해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보다 규정이 훨씬 까다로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평생 분리수거를 잘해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몰랐던 주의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설마 내가 모르는 게 있을까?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삼십이 년 동안 연구하며 발견한 헷갈리기 쉬운 부분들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본격적으로 영상 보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특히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답니다. 요즘 아파트나 동네마다 쓰레기 검사가 정말 무서울 정도로 까다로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에이, 설마 걸리겠어? 하고 넘어갔던 것들이 이제는 다 적발됩니다. 그리고 벌금도 한 번에 확 부과돼요. 십만 원에서 많게는 삼십만 원까지 정말 부담스러운 금액이죠. 제가 조사해 본 결과 특히 최근에는 많은 가정에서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을 잘못하고 계시더라고요. 대부분 분들이 모른 채 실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이런 실수들이 전부 과태료 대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당연하게 버리던 것들에도 사실 위험한 잘못된 상식이 숨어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종이, 캔 등 모든 종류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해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규정을 만들어 놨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에 단단한 이물질이 섞여 들어가면 기계가 고장나 버리거든요. 그러면 그 수리비를 누가 낼까요? 결국 우리가 낸 세금으로 해결해야 하는 겁니다. 게다가 요즘은 씨씨티비까지 설치돼서 누가 잘못 버렸는지까지 다 추적이 가능합니다.
몇 시, 몇 분에 누가 버렸는지까지 전부 기록이 남아요. 특히 아파트 같은 곳은 거의 다 잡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제는 한 번만 실수해도 바로 과태료가 나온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경고하고 넘어가는 일은 거의 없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가장 헷갈리기 쉬운 부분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음식물 쓰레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이건 음식이니까 음식물 쓰레기겠지 하고 버렸다가 나중에 어, 이거 아니었네 하고 놀라신 적이요. 제가 알려드릴 간단한 기준이 있습니다. 동물이 먹을 수 있으면 음식물 쓰레기, 못 먹으면 일반 쓰레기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왜냐하면 음식물 쓰레기의 상당 부분이 사료나 비료로 재활용됩니다. 따라서 동물이 먹을 수 있는 것은 사료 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하고, 동물에게 위험하거나 먹을 수 없는 것은 사료화가 불가능해 일반 쓰레기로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갈비 드시고 남은 갈비뼈, 강아지가 먹을 수 있을까요? 위험하죠. 목에 걸릴 수 있으니까 일반 쓰레기입니다. 조개 껍데기는요? 돼지가 먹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그래서 일반 쓰레기예요. 계란 껍데기도 너무 딱딱해서 동물이 못 먹으니까 일반 쓰레기입니다. 생선가시도 마찬가지예요. 크기에 상관없이 모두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 아이고, 생선 먹기 참 곤란하네 하실 텐데 어쩔 수 없어요. 동물이 먹으면 위험하니까요. 과일은 어떨까요? 수박 껍질, 음식물 쓰레기 맞습니다. 바나나 과육도 음식물 쓰레기고 바나나 껍질 역시 음식물 쓰레기입니다. 채소는요? 여기서부터 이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양파 껍질, 음식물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일반 쓰레기입니다. 마늘 껍질도 마찬가지예요. 매운 성분 때문에 동물이 먹을 수 없어요. 파의 경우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줄기 부분은 음식물 쓰레기지만 뿌리는 질겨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 옥수수는요? 알맹이는 음식물 쓰레기지만 옥수수대나 껍질은 일반 쓰레기입니다. 고구마나 감자는요? 껍질까지 음식물 쓰레기로 버릴 수 있지만 썩은 부분이 반 이상이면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셔야 합니다. 조금만 썩었으면 그 부분만 떼어내고 나머지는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장류가 정말 많이 틀리세요. 된장, 고추장, 간장 같은 것들은 음식이니까 음식물 쓰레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아닙니다. 염분이 너무 높아서 동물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 그럼 김치는요? 김치도 너무 짜기 때문에 물에 한번 헹궈서 염분을 줄인 뒤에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시면 됩니다. 와, 정말 복잡하네 하실 텐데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음식물만 잘 분리하면 끝일까요? 아니에요. 플라스틱, 종이, 캔, 병 같은 재활용품도 잘못 버리면 과태료가 나옵니다. 특히 요즘 배달 음식 많이 드시잖아요. 플라스틱 용기 때문에 문제가 정말 많습니다. 플라스틱이면 당연히 재활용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음식물이 묻어있으면 재활용이 안 됩니다. 치킨 드시고 남은 용기에 기름이 묻어있으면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해요. 씻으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씻어도 냄새가 남으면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특히 마라탕, 곱창, 삼겹살 같은 기름진 음식 용기는 냄새가 잘 안 빠지죠. 이럴 때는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는 게 더 낫습니다. 두 번째, 플라스틱이라고 다 재활용되는 게 아닙니다. 작은 소스통이나 아이들 약통 있죠? 너무 작아서 재활용 공정에서 걸러지지 않거든요. 그럼 어떻게 구분할까요? 플라스틱 바닥에 삼각형 표시를 보세요. 일, 이, 사, 오 번은 재활용 가능하지만 삼, 육, 칠 번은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합니다. 매번 확인하기 너무 어렵다 싶으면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일반 쓰레기로 버리세요. 괜히 재활용으로 넣었다가 과태료를 받을 수 있어요. 이제 종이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종이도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기름 묻은 치킨 박스나 피자 박스는 일반 쓰레기로, 기름 묻지 않은 부분만 잘라서 종이 재활용으로 버리세요. 우유팩은요? 겉보기에는 종이 같지만 안에 코팅이 되어 있어 일반 종이와는 다르게 분류됩니다. 전용 수거함에 버리시면 좋고 없으면 종이류 재활용으로 분류해도 됩니다. 단, 깨끗이 헹구고 말린 뒤에 펼쳐서 배출하세요. 영수증은요? 영수증은 감열지라서 재활용이 안 됩니다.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됩니다. 캔과 병은요? 내용물을 비우고 헹궈서 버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부탄가스나 살충제 캔은 그냥 버리면 위험해요. 구멍을 뚫어 가스를 완전히 빼거나 주민센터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병도 색상별로 분리해서 배출해 주셔야 하고 특히 깨진 유리는 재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신문지나 헌옷에 잘 감싸서 깨진 유리라고 표기를 하신 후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면 됩니다. 깨진 유리를 그냥 버리게 되면 쓰레기 처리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다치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언제 어떻게 버리느냐입니다. 아무리 잘 분리해도 배출 시간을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를 받게 됩니다. 요즘은 시간까지 엄격하게 관리해요. 왜 이렇게 시간을 따질까요? 너무 일찍 내놓으면 고양이나 까마귀가 쓰레기를 흩어놓을 수 있고 결국 치우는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씨씨티비로 시간과 요일까지 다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에는 일반 쓰레기, 화요일에는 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요일별로 다 정해져 있는데 잘못된 요일에 내놓으면 바로 과태료예요. 명절이나 공휴일에는 특히 잘 챙기셔야 합니다. 지역마다 다르니 꼭 확인해 주세요. 봉투도 중요합니다. 지역별로 규정이 다르고 크기를 초과하거나 묶음이 느슨하면 과태료예요. 특히 음식물 쓰레기는 전용 봉투에 담아야 하고 물기를 꼭 빼서 버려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섞어서 버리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잘못 섞이면 전체가 일반 쓰레기로 처리되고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주의할 부분들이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대형 쓰레기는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전자제품, 의약품 같은 것들은요. 이런 것들을 잘못 버리시면 훨씬 더 큰 과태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무섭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이제 절대 실수하면 안 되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연구하면서 본 과태료 사례들이 바로 이런 실수들 때문이었거든요. 첫 번째, 대형 쓰레기를 그냥 버리시는 분들. 요즘 세상에 그냥 버리는 분들 없으시겠죠? 대형 쓰레기는 반드시 신고하고 스티커를 구매해서 붙여야 합니다. 그냥 버리면 무단투기로 간주돼서 과태료가 부과돼요. 얼마나 나오냐고요? 지역마다 다르지만 소파 하나 잘못 버렸다가 소파값보다 더 많은 벌금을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대형 쓰레기는 어떻게 버리냐? 간단합니다. 동주민센터나 인터넷으로 신고하시면 수거일과 스티커 구입 방법을 안내해줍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서도 구매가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스티커를 붙여서 지정된 날짜에 내놓으시면 돼요. 두 번째, 전자제품을 종량제 봉투에 버리는 분들. 휴대폰 고장났네. 그냥 버리자. 이것도 잘못입니다. 휴대폰, 컴퓨터, 텔레비전, 냉장고, 세탁기 모두 따로 배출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 전자제품 안에는 재활용 가능한 귀중한 금속이 들어있어요. 금, 구리 같은 자원 말이죠. 그냥 버리면 환경오염과 자원 낭비가 심해져요. 그래서 정부에서 무료 수거 제도를 운영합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같은 대형 가전은 전화 한 통이면 집으로 와서 가져가요. 휴대폰, 컴퓨터 같은 소형 전자제품은 동주민센터나 대형마트에 있는 수거함에 넣으시면 됩니다. 또는 새 제품을 구매할 때 대리점에서 무상 수거하기도 하죠. 세 번째, 의약품을 아무데나 버리는 분들. 감기약이 유통기한 지났네. 쓰레기통에 버리자. 이것도 절대 안 됩니다. 특히 항생제 같은 의약품이 하천으로 흘러들어가면 물고기나 다른 생태계에 큰 피해를 줄 수 있어요. 의약품은 약국에 가져가세요. 약국에서 무료로 폐의약품을 수거합니다. 약봉지째 가져가셔도 되고 알약만 따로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옷과 신발입니다. 입을 수 있는 옷은 의류 수거함에 넣어주세요. 단, 젖은 옷이나 곰팡이가 핀 옷은 다른 옷들을 오염시킬 수 있으니 일반 쓰레기로 버리셔야 해요. 다섯 번째, 형광등을 깨서 버리는 분들. 형광등이 고장났네. 깨뜨려서 버리자. 이것도 매우 위험해요. 형광등에는 수은이 들어있어서 깨지면 공기 중으로 퍼져 건강에 해롭습니다. 형광등은 깨지 말고 통째로 분리수거장이나 동주민센터의 형광등 수거함에 버리세요. 여섯 번째, 페인트통, 살충제, 화장품 같은 화학제품. 이런 화학제품은 반드시 동주민센터나 전문 처리업체에 맡기셔야 해요. 자, 그런데 그래도 쓰레기 한번 버리기 정말 까다롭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아이고, 너무 어렵다 하고 한숨 나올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내 손 안에 분리배출이라는 무료 앱을 한번 써보시면 좋습니다. 환경부에서 만든 공식 앱이라서 믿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휴대폰에 설치만 하면 버리려는 물건의 이름을 검색해서 이건 음식물이에요. 이건 재활용이에요. 이렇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지역마다 배출 규칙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이 앱은 우리 동네 기준으로 정확하게 안내해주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물건을 검색하는 기능도 있어서 글씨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편리합니다. 혹시 설치가 어려우시면 자녀나 손주분들께 내손안에분리배출 앱 좀 깔아달라 말씀해보세요. 한 번만 깔아두시면 언제든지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원칙, 확실하지 않으면 반드시 물어보세요. 동주민센터, 관리사무소, 인터넷 검색 다 좋습니다. 잘못 버려서 과태료 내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두 번째 원칙, 큰 것, 전자제품, 화학제품은 무조건 따로. 이것만 기억해도 대부분의 실수를 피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원칙, 의심스러우면 일반 쓰레기로. 재활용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는 괜히 재활용에 넣어서 전체를 오염시키는 것보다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에서 만든 내손안에분리배출 앱 적극 활용하기 잊지 마세요. 이것만 잘 지키시면 과태료 걱정 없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들 계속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더 궁금하신 점이나 나도 이런 경험 있었는데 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가족분들이나 이웃분들에게도 꼭 한번 알려주세요. 모르고 과태료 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앞으로는 과태료 걱정 없는 행복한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